안녕하세요, 아이단입니다. 24년도 3월 9일 새벽 1시를 기점으로 타이칸 행성이 해방되며 엑소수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타이칸 해방을 위해 힘써주신 다이버분들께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Railgun nerf에 이어 엑소수트에 관심을 가지셨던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관련 정보를 추려보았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헬다이버즈2 관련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엑소수트 분석입니다. 애국자 엑소수트 stratagem의 소지 용량은 2개입니다. 현재 글로벌 지원으로 제공하는 엑소수트의 소지 용량은 1개이지만 직접 호출하는 엑소수트의 소지 용량은 2개입니다. 쿨 타임은 10분이며 2개를 모두 사용한 경우에는 다시 호출할 수 없습니다. 호출 시 수송선이 함께 등장합니다. 수송선의 autocannon이 주변의 적들을 공격합니다. 위급할 경우 엑소수트 호출 또한 훌륭한 탈출 수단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엑소수트는 헬다이버가 건널 수 없는 수심의 물도 도하할 수 있습니다. 수중에서도 전투가 가능하기에 테르미나드전에서 위급하다면 엑소수트를 끌고 물로 들어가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느린 속도를 효율적인 동선으로 커버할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엑소수트가 수중에 있는 상태에서 헬다이버가 빠져나오게 되면 원치 않는 다이빙을 하게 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엑소수트의 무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로켓포 14발, 기관총 1000발입니다. 로켓포는 좌클릭을 통해 발사할 수 있습니다. 기관총은 우클릭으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기관총은 일반 장갑까지 완전 관통 가능합니다. 하이브가드나 바일 스피어의 장갑까지도 관통할 수 있습니다. 차저나 바일 타이탄의 차량 장갑은 관통할 수 없습니다. 로켓포는 매우 강력한 부위 파괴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저의 경우 머리 약점 사격 시 2발 만에 제압할 수 있습니다. 타이탄의 경우 머리 4발, 꼬리 방향 4발, 빗맞힐 경우 5발 이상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로켓포는 전초기지 파괴나 임무 목표 파괴도 가능합니다. 스캐빈저급의 적은 밟아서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헌터급 이상부터는 밟을 수 없습니다.
탄약 재보급이나 수리 등의 행위는 불가능합니다. 엑소수트의 체력은 평균 수준으로 보입니다. 아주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습니다. 제공된 모든 탄약을 투사할 만큼은 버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엑소수트의 체력이 낮아지면 검은 연기가 피어나고 불이 붙기도 합니다. 검은 연기 상태에서 바로 파괴되기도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탑승자가 방어막 생성팩을 착용하고 있다면 일부 부위에 대한 공격을 방어막 생성팩이 막아줄 수 있습니다. 엑소수트의 실용도는 조금 더 실전을 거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순간적인 화력은 분명히 막강합니다. 하지만 피탄 면적이 크고 기동성이 느린 것은 단점입니다. 추가 보급도 불가하기에 지속성도 낮습니다. 오토마톤전에서는 사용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무엇보다 차량 장갑 적처리의 핵심인 로켓포 용량이 적기 때문에 상시적인 대응수단으로서 기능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도하 가능 및 수중 전투 가능, 막강한 순간 화력 등 전략적으로 채용될 수 있고 연구할 가치가 있는 stratagem입니다. 이상 아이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